음, 깨끗하게 씻은 오이를 잘라보겠습니다. 이분의 일 해갖고요. 또 반을 자르세요. 그리고 또 반을 자르고 이렇게. 그럼 요 안에 씨가 있죠?
네.
요거를 살짝만 우려내세요. 요렇게. 깍두기를 해놓으면 씨부터 물르거든요.
음.
그래서 살짝 속을 이렇게 빼내면 이게 훨씬 덜 물러요. 오래 둬도 다 드실 때까지 아마 아닥아닥 할 거예요. 소금을 한 스푼만 넣어서 살짝 절여줄 거예요. 한 이십 분 동안 절여 놓겠습니다. 이십 분 절였는데요. 한번 살짝 씻어 올게요.
아, 물에 한번 씻어서요?
네.
네.
물에 씻어서 물기를 쭉 빼주셔야 돼요. 이렇게 머리 부분 굵은 거는요, 이렇게 한번 칼집을 넣어주세요. 이렇게. 어? 오이를 넣고요. 생강청, 마늘 수북히 한 숟갈 정도 넣으세요. 새우젓 한 숟갈, 고춧가루 세 개, 멸치액젓 두 스푼 정도. 이게 깍두기가 또 짜면 안 돼요. 약간 삼삼해야지 맛있거든요. 설탕 약간. 잘 버무려 주세요.
잘 버무려지네요.
그럼요. 잘 버무려줘요. 아, 맛있겠다. 간 좀 한번 볼까요? 어때요?
음.
오독오독하지요?
어, 간이 최고예요.
음, 최고예요. 이제 다 됐어요. 바로 냉장고에 넣어서 천천히 익히면서 잡수시면 좋아요. 이게 사실은 날로도 먹잖아요. 그죠?
그쵸. 바로 먹어도 되겠는데요?
음, 음, 바로 먹어도 돼요. 너무너무 간단해요. 이때 주의할 점은 절일 때 소금을 많이 안 쓴다는 거. 오이 깍두기가 다 완성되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